알고 나면 봉사가 즐거워지는 전례공부 갈곶알전, 갈곶 전례학당입니다. 저는 마리 비안네타 수녀입니다. 일월 다섯 번째 영상입니다. 어, 지금 화면에는 천주교식 제사 지내는 법 일러스트를 보실 수 있습니다. 우리 교분들께서는 어떻게 제사를 지내고 계시는지 궁금합니다. 미사 일반 상식편으로는 열아홉 번째가 되는 이번 영상에서는 가톨릭 신자가 조상들의 위패를 모시고 제사를 드릴 수 있는지 알아보겠습니다. 이 시간을 통해서 현재 드리고 있는 제사 방법이 가톨릭 신자로서 올바른 방법인지 살펴보시는 그런 시간이 되시면 좋겠습니다. 제사를 지낼 때 제사상 위에 죽은 이의 이름과 죽은 날짜를 적은 나무 패를 올려놓습니다. 이것을 우리는 위패라고 합니다. 이 위패는 죽은 이의 혼을 대신하는 것으로 여겨집니다. 한국 천주교회는 신자들이 조상님들의 기일과 또 명절을 맞이해서 조상님들께 드리는 제사를 허용하고 있습니다. 즉, 상에 음식을 차려놓고 또 조상들의 사진과 십자가를 모셔놓습니다. 그런 다음에 그 앞에서 향을 피우고 절을 하는 예식을 허락한다는 것입니다. 그러나 위패를 모시는 것은 원칙적으로 허락하지 않습니다. 위패가 신상을 의미하거나 혼이 든 것으로 생각해서 신주라는 글씨를 쓰는 것, 이것은 금지합니다. 또 축문을 읽는 것은 혼령을 불러들인다는 의미가 있기 때문에 이것 역시 금지합니다. 우리나라에 천주교가 들어와서 백여 년 동안 박해를 받은 가장 큰 이유는 모두 다 잘 알고 계실 것입니다. 조상님들께 제사를 드리지 않는다는 데 있었습니다. 한국 교회 초기에는 조상 제사를 미신행위로 보고 또 신자들이 제례에 참여하지 않도록 금지했습니다. 또 신주라고 써붙인 위패를 집안에 두는 것 또한 허용하지 않았습니다. 그래서 당시에 열심한 신자들은 교회의 가르침을 따르고자 부모와 조상님들께 드리는 제사를 거부했고, 이 때문에 수많은 사람들이 순교를 당했습니다. 교황 비오 십일 세는 천구백삼십구 년 중국 의식에 관한 훈령을 통해서 조상 제사가 미신이나 우상숭배가 아니라 그 사회의 문화적인 풍속이라고 밝혔습니다.
이에 따라서 한국 천주교회도 신자들이 가정에서 제사 지내는 것을 허용했습니다. 어, 또 한국 천주교회는 제사가 조상 숭배가 아니라 조상에 대한 효성을 나타내는 전통 문화라고 설명했습니다. 이와 관련된 규정이 그대로 드러나는 한국 천주교 사목지침서 백삼십사 조 일 항을 들어보겠습니다. 제사의 근본 정신은 선조에게 효를 실천하고 생명의 존엄성과 뿌리의식을 깊이 인식하며 선조의 유지에 따라 진실된 삶을 살아가고 가족 공동체의 화목과 유대를 이루게 하는 데 있다. 한국 천주교 주교회의는 이러한 정신을 이해하고 가톨릭 신자들에게 제례를 지낼 수 있도록 허락한 사도좌의 결정을 재확인한다. 이번 영상에서는 가톨릭 신자들이 조상들께 제사를 드릴 수 있지만 조상들의 위패를 모시고 제사를 드릴 수는 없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. 가톨릭 규정에 맞는 제사로 조상님들을 기억할 수 있기를 기도하겠습니다. 또 우리들에게 신앙의 밀알이 되어주신 조상님들을 기억하며 우리 자신의 신앙도 후손들에게 부끄럽지 않기를 기도하겠습니다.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.